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서지우티비의 서지우입니다. 일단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제가 이사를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살짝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느낌으로 슝, 요런 느낌으로 제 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. 네, 그래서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소개할 제품은 무엇이냐 하시면은, 네, 바로 비교적 최근에 나왔다고 할 수 있는 짜라잔 짜라잔, 이거 보이시나 잘? 살짝 카메라에 좀 올려서 짜란! 배트카입니다. 여기 이렇게 어, 제품이 한눈에 잘 안 들어오네. 어, 됐다 됐다. 어, 이거지 이거지. 아주 좋아요. 배트카입니다. 이 배트카를 제가 구매를 해왔습니다. 이게 사실 굉장히 평이 좋았죠. 이번에 배트카가 참 예쁘게 나왔다 해서 저도 이제 이 사실 배트맨은 안 좋아하진 않습니다. 원래 디씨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제가 배트맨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배트맨 뭐 디씨 관련 제품들도 몇 개 갖고 있고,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평이 좋다는 이 배트카 텀블러인가? 배트 텀블러 뭐 그거를 이제 사왔습니다. 제품 번호는 칠육이삼구고요. 팔 세 이상 제작 가능한 어, 뭐 제품이네요. 여기 요렇게 뭐 별다를 거 없습니다. 그냥 평소에 나오는 그런 배트맨 시리즈랑 비슷하고요. 이런 미리 보기식 박스들이 다 있습니다. 여기 일 대일 사이즈 피규어 꼭 하나씩 들어있죠. 피규어로는 여기 스케어크로랑 그리고 배트맨 이렇게 두 개가 총 두 개가 들어있고요. 바로 어 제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이 없네. 네, 간단하게 요거, 요걸로 까보겠습니다. 이게 편지 봉투 자를 때 쓰는 칼인데 요걸로 잘라볼게요. 아, 이번에 이사하면서 레고를 완전 한꺼번에 쫙 이렇게 모아가지고 저기 밑에 창고에다 놔뒀는데 나중에 거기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렇게. 오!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오, 야. 어, 안에가 아주 그냥 텅텅 비어버렸네요. 더 뭐가 없어요.
자, 그럼 박스는 바로 치워주시고, 일단, 어, 구성으로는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할게요. 네, 제품으로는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번 봉지랑 그리고 스티커 한 장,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 한 장 한 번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러면은 바로, 어, 제작부터 해가지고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봉지 순서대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 번 봉지 제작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. 일단 일 번 봉지를 완성했습니다. 일 번 봉지는 뭐라 그래야 될까? 약간 차의 내부? 약간 뼈대? 약간 요런 거를 만드는 느낌이었고요. 그래서 좀 단순했어요. 피규어는 이렇게 배트맨 하나 들어있는데 무기는 부메랑, 부메랑 하나랑 그리고 이렇게 갈고리총. 배트맨 대표적인 무기 두 개죠? 갈고리총 이렇게 퓨 해서 날아가는 거. 대충 배트맨은, 어, 이렇게 페이스가 하나 더 들었는데 요거는 무슨 페이스냐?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왜 초점이 안 맞지? 이런 느낌? 약간, 아, 이게 잘 안 보이네. 초점이 어디 맞춰져 있는 거지? 어, 네, 일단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돼 있어서 약간 좀 싸나운 얼굴? 약간 그런 느낌이고요. 바로 이 번 봉지 만들고 오겠습니다. 이 번 봉지. 네, 일단 이 번 봉지 완성을 했고요. 일단 디자인이 약간 요렇습니다. 약간 조금, 어, 뼈대에 살점을 붙여준 느낌? 약간 좀 근육이 생긴 느낌이고요. 어, 이게 좀 창틀 붙이는 방식이 독특했는데 전 처음에 이렇게 앞쪽만 붙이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양 옆으로도 창틀을 붙여줬고요. 또 뒤쪽도 약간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굉장히 빠른 약간 부스터? 그런 느낌이고, 이쪽도 약간 좀 펌프관? 약간 그런 걸로 자동차가 움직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약간 그런, 음, 좀 디테일적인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 이렇게 창틀이 생기면서 내부가 조금 더, 음, 예뻐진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. 이게, 어, 테크닉 브릭이랑 시스템 브릭을 적절히 섞어가지고 만들어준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. 특히 저 엔진 부분이랑 이 창틀 부분, 아까도 말했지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그럼 바로 삼 번 봉지 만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네, 여러분. 삼 번 봉지가, 어, 제작이 완료가 됐습니다. 일단 삼 번 봉지는, 음, 일단 바퀴 빼고 거의 다 만든 것 같아요. 굉장히 약간 디자인적으로도 이제 저 박스 아트에 나와 있는 배트카의 디자인이 돼가고 있죠.
일단 이제 뚜껑, 이렇게 뚜껑이 생겼고, 이쪽 위에 약간 이런 방어막? 뭐 이런 것들도 좀 생겼고, 이제 바퀴 달고, 바퀴만 달면 될 것 같네요, 이제. 그러면은 바퀴 달고 사 번 봉지 다 제작한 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네, 여러분. 사 번 봉지까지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. 아, 이게 텀블러입니다, 여러분. 아, 너무 예쁘죠, 진짜. 와, 디자인이 살아있어요, 진짜. 일단은 기믹들을 좀 보시면은 요거 모든 약간 좀 전투용 자동차들의 이 뭐 기본 기믹이죠. 이렇게 스터드 슈터가 발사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게 특이하게 두 칸으로 돼 있어서 파괴력이 좀 더 센 듯 합니다. 어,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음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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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어, 네. 이런 느낌입니다. 저는 잃어버리기 싫거든요. 네. 여분이 있긴 한데. 그러고 이제 약간 좀 뒷바퀴가 훨씬 큰 느낌으로 진짜 그 영화 속에 나오는 배트맨 텀블러의 모습을 잘 살려준 듯 합니다. 뒤쪽에는 자그맣게 부스터가 있는데 너무 작아요. 제가 좀 바꿀 거고요. 그래서 확실히 영화에 나오는 느낌을 잘 살려준 것 같다. 그리고 요 위쪽에 이 기믹, 또 요게 또 완전 대박이죠. 이렇게 오픈카 느낌으로 쫙 열려주면은 이제 요 안에다가 이렇게 배트맨 이렇게 무기 다 제거해주시고, 자, 이쪽 옆자리에다가 뭐 로빈 같은 거 이렇게 찾아가지고 옆자리에다가 냅두면은 예쁠 것 같죠. 로빈이 이제 배트맨의 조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딱 해서 배트맨을 앉히고 딱. 자, 근데 음. 왜 안 앉혀지냐 이게? 여기 이렇게 구멍에 잘 맞춰가지고 넣으셔야지 맞더라고요. 이거 왜 안 맞지 이게? 어떻게 넣는 거야 이거? 탑승을 할 수는 있는데 왜 안 맞지 이게? 어떻게 넣는 거야 이거? 음, 어, 됐다 됐다 됐다. 자, 이렇게 해서 배트맨을 탑승시켜 주시면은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요 안에서 배트맨이 저렇게 보이죠? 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출동을 하는 겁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삐로삐로삐로 뭐 배트맨 어저저저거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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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이제 빙 쭈 하는 것이죠. 제가 그리고 캐릭터를 설명을 안 드렸더라고요. 이게 설명 드렸었나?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안 드렸던 것 같아요. 요거 스케어크로입니다. 이게 이렇게 생겼죠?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에요. 음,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고요. 이렇게 정석이에요, 완전. 근데 코믹스 버전이랑은 또 좀 다른 느낌이죠. 이렇게 깔끔한 양복 차림에 이렇게 비닐? 뭐 봉투? 요런 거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, 그 상태에서 이제 요거를 이제 끈으로 딱 묶어서 이제 얼굴을 완벽히 가려놓은 그런 케이스입니다. 뒤에 보면은 야, 뒷머리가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, 이게 또. 야, 이거 보십시오, 이게. 이렇게 또 잘 돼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
무기는 정말 단순합니다. 이게 아주 단순해요. 네, 끝입니다. 아니, 약간 오히려 약간 빗자루? 그런 거를 들여줬으면은 조금 더 디테일 같은 게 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아, 굉장히 예쁩니다. 확실히 디자인은 살아있네요. 아, 이게 확실히 레고 제품은 참 예쁘지만 부족한 부분이 아무래도 좀 있죠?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제부터 약간 개조? 그런 거를 제가, 제가 직접 만든 개조 제품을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컨텐츠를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. 뭐 피규어 조형도 이렇게 좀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디테일을 살려본다든가, 제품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에 뜯어 고쳐가지고 예쁘게 만든다든가, 그래서 뭐 마블이든 뭐 닌자고든 뭐 디씨든 뭐 요런 여러가지 제품들을 제가 원할, 원할 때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미 몇 개 만든 게 벌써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어 다음, 다음 이제 첫 번, 첫 시간으로는 제가 오늘 배트맨 했지 않습니까? 첫 시간으로는 배트맨 관련 제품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더 즐거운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 바이바이.